안녕하세요. 테라스쿨의 상남자입니다. 과거에는 출입문 잠금장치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자물쇠였지만 요즘 대부분의 출입문에는 키패드를 이용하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전자도어락을 주로 사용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 사용하는 키패드를 아두이노에서 사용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에서 사용하는 키패드에 대해 알아보고 사용자가 키패드에서 누른 버튼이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장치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키패드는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잠금장치나 숫자를 입력해야 하는 경우 주로 사용되는 장치이며 아두이노에서는 3x4 키패드와 4x4 키패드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3x4 키패드는 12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0에서 9까지의 숫자와 별표와 샵 기호가 있는 키패드입니다. 4x4 키패드는 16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x4 키패드에 알파벳 A에서 D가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사용할 키패드는 4x4 키패드이며 키패드의 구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4x4 키패드는 총 8개의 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왼쪽부터 순서대로 행에 대한 신호를 제어하는 R1, R2, R3, R4, 열에 대한 신호를 제어하는 C1, C2, C3, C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약 1번 버튼을 누르면 R1 핀과 C1 핀이 쇼트되고 5번 버튼을 누르면 R2 핀과 C2 핀이 쇼트되므로 8개의 핀이 어떻게 쇼트되는지만 체크하면 16개의 버튼 중에 어느 버튼을 눌렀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로 제작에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두이노, 4x4 keypad, 양쪽 모두 핀이 있는 MM 점퍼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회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회로도를 잠시 설명하자면 키패드의 왼쪽에 있는 R1, R2, R3, R4, C1, C2, C3, C4 순서대로 아두이노 9번, 8번, 7번, 6번, 5번, 4번, 3번, 2번 순서대로 연결하였습니다. 먼저 MM 점퍼 케이블을 키패드에 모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8개의 MM 점퍼 케이블을 키패드의 핀에 모두 연결하였습니다. 키패드의 핀과 아두이노를 연결하겠습니다. 키패드의 R1 핀과 아두이노 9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R2 핀과 아두이노 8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R3 핀과 아두이노 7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R4 핀과 아두이노 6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C1 핀과 아두이노 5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C2 핀과 아두이노 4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C3 핀과 아두이노 3번 핀을 연결합니다. 키패드의 C4 핀과 아두이노 2번 핀을 연결합니다. 회로 연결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두이노 IDE인 스케치 프로그램을 실행한 뒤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참고로 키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keypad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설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단에 있는 스케치 메뉴에서 라이브러리 포함하기를 선택합니다. 키패드 라이브러리를 설치한 상태라면 라이브러리 항목에 키패드가 있지만 만약 키패드가 없다면 keypad 라이브러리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하기 위해서는 라이브러리 관리를 선택합니다. 라이브러리 매니저 검색창에서 키패드를 검색합니다. 키패드를 찾아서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Installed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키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keypad 라이브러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처리기인 #include를 사용하여 keypad 라이브러리를 코드 내에 포함시켰습니다.
키패드의 가로인 행과 세로인 열이 각각 4개이므로 행과 열에 대한 변수를 선언합니다. 정수형인 상수를 만들기 위해 rows 변수를 선언하고 변수 값을 4로 설정하였습니다. 참고로 const는 변수가 상수임을 선언하는 예약어이며 상수는 변경이 불가능한 데이터 값을 의미합니다. 바이트는 자료형으로 정수를 나타냅니다. 정수형인 상수를 만들기 위해 cols 변수를 선언하고 변수값을 4로 설정하였습니다. 키패드를 누를 때 출력되는 값을 배열로 나타낸 것입니다. 배열명은 key이며 자료형은 캐릭터인 문자형이기 때문에 배열 안에 있는 값은 모두 문자로 처리됩니다. 쉽게 말하자면 키패드의 문자를 그대로 나열한 것입니다. 프로그래밍에서 배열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요약하자면 배열은 같은 타입의 변수들로 이루어진 집합을 의미합니다. 회로에서 키패드의 행에 해당하는 핀을 아두이노 9번에서 6번까지, 열에 해당하는 핀을 아두이노 5번에서 2번까지 연결해 놓았습니다. 행과 열에 관한 핀 번호를 배열로 나타낸 코드입니다. 행에 해당하는 핀을 정수형인 배열 rows 핀으로 만들고 배열값을 9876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열에 해당하는 핀을 정수형인 배열 col pins로 만들고 배열값을 5432로 설정하였습니다. keypad 라이브러리에 있는 함수를 이용하여 키패드를 설정합니다. serial 모니터로 결과값을 확인하기 위해 serial 통신 속도를 9600 baud rate로 설정합니다. 문자형 변수 키를 생성하고 키패드에서 가져온 키값을 저장합니다. 만약 키값이 있다면 해당 키를 serial 모니터로 출력합니다. USB 통신 케이블을 이용하여 아두이노와 PC를 연결합니다. Tool 메뉴를 클릭한 뒤 보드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두이노 종류를 확인하고 포트에서 아두이노 통신 포트가 제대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상단에 있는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아두이노의 프로그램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완료되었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serial 모니터를 클릭합니다. 키패드의 버튼을 순서대로 눌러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0번, 별표, 샵, A, B, C, D. 사용자가 누른 버튼이 serial 모니터에 그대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두이노에서 키패드의 버튼을 인식하도록 장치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전자 door lock처럼 사용자가 임의의 비밀번호를 설정해 놓고 키패드로 누른 번호가 설정해 놓은 비밀번호와 맞는 경우 특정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라스쿨을 시청하는 구독자들이 미래를 이끌어 나갈 멋진 리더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테라스쿨의 상남자였습니다.